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고삼석 시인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최근에 시집을 발간하셨어요.
네.
잠깐 소개 좀 해주시죠.
이번에 시집이 한 세 번째고요.
세 번째 시집이군요.
네, 세 번째고 그 다음에 뭐랄까 통일아리랑 이거 하게 되면 네 번째가 되겠어요.
네. 네. 아,
근데 꿈을 갖다가 내 스스로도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꿈춤이라는 제 하에 시집을 하나 첫 번째 시집을 냈고요.
네. 네. 그게 몇 년도 언제였었죠?
그러니까 지금 80 이제 2000 한 3년도인가?
아, 그렇군요.
아, 2003년도에 이게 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사실은 이 시가 시를 내 진행이 좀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구별되는 면이 좀 있어요.
네.
뭔가 하니 사람들이 시를 내면 자기 내면적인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그 대학 시절에 법을 전공했거든요.
네. 아, 법을 전공하셨군요.
예, 법을 전공을 했는데 그때 또 박정희 대통령 시절이니까
네.
대학 시절에 청와대 폭파한다고 해가지고 뭐 북쪽에서 내려와가지고 김신조 사건 같은 거 해가지고 그리고 뭐 중앙정보부가 탄생하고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뭐라 그럴까 중앙정보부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네.
아, 대학 시절은 너무 복잡한 거야, 젊은 나로서는. 사회가 이걸 어떻게 감당을 할 재간이 없다.
사회의 상황도 그렇고.
근데 무슨 사회에서 나한테 뭐 그게 짊어지고 건 안 돼.
네. 네.
아, 이게, 야, 이게 뭐냐 도대체가.
네.
이게 그래서 사실 학생 시절에 데모도 좀 했어요.
많은 방황을 하셨겠어요.
데모 무슨 이렇게 외신 데모가 아니라 조용하게 검은 리본 달거든.
네.
삼성기업 반대, 뭐 그다음에 유신헌법 반대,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 검은 리본 달아주게.
네.
그렇게 하다가 와가지고 그냥 학교에서 내가 사랑하는 교수님이 그냥 뭐 걷어차고 그러는 거야. 어?
네.
아니 그게 아주 그걸 하던데 후배들이 여자들이 집에 가정하고 학생들이 그냥 울고 <laughs> 난리야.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하고서 아 내가 에이 내가 이제 한번 내가 채플 그때 있었고 그랬거든.
네. 네.
우리 기도학교 학생들을 만들자는 취지로 미션 계통이란 말이야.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뭐 애래 분신자살 해버릴 거야. 얘가. 완전히 깐놈고 말이야. 어? 야, 교수님이 이럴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너무 아는 교수님, 너무 친하게 너무 나를 사랑해 주신 교수님이에요.
네. 네.
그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그런 저거 이런 거 하나 갖고 내가 덤벼들고 뭐 이렇게 무분신하는 게 이건 문제가 인간적으로 너무 문제가 있는 인간이 될 것 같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그냥 참자. <laughs> 내가 한번 죽으면 진짜 편할 텐데 교수님들까지 너무 나를 가르치신 교수님에게 배반하는 행위를 하지 말자.
네. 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음을 삭혔어요. 우리 이제 내 그 은사 대학원의 그 지도 교수님이시도 한데 이흑창 교수님이라고.
네.
강의를 하실 때 정치학을 강의하셨거든.
네.
그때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윤동주 시를 읽어주시네, 강의 중에.
네. 무슨 과 교수님이셨나요?
이흑창 교수님이라고 정치학을 하시는 분인데,
아, 정치하시는 교수님, 정치과 교수님이 윤동주의 시를 읽으셨어요.
정치님이 수업 중에
네. 네.
말씀하시는 거야. 아, 윤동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네.
아, 지금이야 음성을 듣는 순간 눈물이 팽 도는 거야. 어?
음.
야, 이 기막힌 시다. 예? 그래가지고
윤동주 시에 감동을 받으셨군요.
예, 그래가지고 윤동시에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나도 이런 시를 하나 쓰고 싶다.
네.
이거 뭐 대학 들어오기 전에도 좀 그런 생각을 좀 했지만은 이런 분들이 너무 감동을 받은 거야. 뭐 한용운 교수님이 이육산이 뭐 이런 분 시 해가지고
그런,
야, 우리나라도 이런 기막힌 시인들이 있다. 어?
네. 그런 시를,
이게 왜 외국 사람들하고 이게 뭐 시가 뭐가 우리가 꿀릴 게 뭐 있냐? 어? 좀 우리가 배우는 좀 일제시대야 걱정 왔지만 최소한도 우리나라 사람이면 배우는 대학생이 됐다 그러면 최소한도 자주적인 생각을 해서
네. 네네. 음,
좀 나라의 위상을 좀 높이는 그런 젊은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젊은이가 돼야 되고 이것이 우리의 앞으로 나갈 방향이다.
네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시를 써본 거죠.
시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그 시를 통해서 또 어떤 우리 한국의 문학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가치를 또 재발견하시기도 하셨고, 또 어떤 우리 선생님의 꿈이라든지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을 시를 통해서 좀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왜냐면 제가 법을 했다 그랬잖아요.
네.
법을 하면서 느낀 거는 이 사회가 왜 법대로 안 하냐?
<laughs>
어? 아, 법을 만들어 놓고, 어?
네.
아, 우리가 만들지 않았잖아.
네.
아, 이거 정치 지도자들이 만들었단 말이야. 근데 정치 지도자들이 만들어 놓고 왜 지들이 안 지켜?
이 사랑에 관련된 시를 많이 쓴 게 두 번째 시집이었나요?
예. 아니, 세 번째 시.
그러면 세 번째인데 사랑에 관련된 시를 많이 쓰셨는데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랑에 대한 생각이나 이런 게 좀 바뀐 게 있나요?
사랑은요, 진짜 기막힌 언어예요.
네. <laughs>
내가 이거 말하면은 모든 언어의 첫 번째 언어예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말을 한다 그러면 사랑에서 모든 언어가 파생됐다.
처음이자 끝. 음. 네.
이게 원소야, 원소.
네.
어? 그래가지고 이 사랑의 원석을 가지고 모든 언어를 만들고 모든 것이 창조됐다.
네.
언어를 만들지. 그 대신 또 진행되는 것도 사랑으로 진행되고 사랑으로 결말이 난다.
네. 네. 네.
왜 그런 거 하니? 사랑은 시작이자
끝이다.
끝이다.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우리는 태어났고 또 사랑을 위해서 죽어야 하는 그런 운명체다.
음. 그러면 진짜 그런 사랑을 해보셨어요?
아, 사랑을 했다, 안 했다.
네.
이거를 좀 어떻게 보면 이상한 얘기야. 사랑은 전부 다 하고 있는 거야.
네.
자기가 인식하건 인식하지 않건 간에 사랑은 안 하면은 사람은 존재할 수도 없고 살 수 없어.
음.
숨을 쉬리라 사랑하는 거야.
음.
자기가 머리가 좀 멍청해서 좀 혹은 좀 그렇지.
음.
이게 사랑을 하지 않고서 세상을 호흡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랑은 우리가 일종의 총체적인 언어이기도 하지만
네.
사랑은 모든 걸 포함하고 또 모든 걸 이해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신이 뭐냐?
네.
신은 사랑이다.
그치.
뭘 갖다 보니까 그건 뭐냐? 사랑이다.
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모든 사랑은 모든 것을 토해낸다.
많은 걸, 네.
심지어는 사랑 속에 시기와 질투, 미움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거야.
네.
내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랑에 대한 선생님 얘기를 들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지금 결혼을 안 하시고 <laughs> 사셨더라고요. 네, 근데 이 이력을 보니까 되게 특이해요. 저는 시인인 줄 알았는데 또 예전에 보니까 패션 디자이너도 한때 굉장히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였다고 하고 뭐 사진도 하시고 또 갤러리도 운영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건 좀 이런 얘기는 좀 아주 중요한 얘기고 역사적으로 그냥 정하는 얘기인데, 전태일 씨 아시죠?
네.
전태일. 제가 대학교 4년쯤인가?
네.
그때 전태일이 분신자살해요.
그렇죠.
그 사건 전태일이 내 나이와 같은가 그래 아마.
지금 살아있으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의상을 전공하게 된 이유가 학생 시절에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인가 저기 전태일이 분신자살을 해가지고 내가 굉장히 슬펐어요.
대학교 3학년 때요. 음.
내가 야간대학을 다녔는데 누구는 팔자가 좋아서 교무가 돼가지고 야간대학이라도 부모 덕에 다니고, 누구는 청계천에서 재봉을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분신자살을 했다.
네. 음.
이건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제가 법을 전공하면서
음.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든지 한번 해결해 봐야 되겠다.
음.
그래가지고 제 나름대로 전태일이 하는 그 옷 분야에 뛰어들었어요.
아, 그래서 그쪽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되셨군요.
예, 그래서 제가 대학 다니면서 재단을 배웠죠.
네.
학원, 재단.
어디에서? 거기 공장에 가서
아니요, 공장에서 아니라 저 학원에 가가지고.
학원에서 재봉하고 재단하는 걸 배우신 거예요?
그래서 국제복장학원이라고 있었는데, 그때 거기 가가지고 재단을 배웠어요.
네네.
이게 막 하니까, 뭐, 손님들이 오면은, 아, 이게 뭐 기니 짧으니, 뭐, 애리가 넓으니 좁으니, 아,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아, 이게 도대체 왜, 뭐 때문에 이렇게 자꾸 불평이 많으냐, 이거. 어?
네.
그냥 쓰다 보면 이 몸이 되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홍대에 들어갔죠.
음. 홍대에 무슨 과를 들어가셨어요?
산업미술대학에서 의상 디자인 전공.
의상 디자인을 해서 공부를 하신 거네요.
예.
그럼 다시.
예. 정식으로 공부했죠.
그렇게 해서 패션 디자이너가 되신 건가요?
거기서 이제 학교에서는 이제 뭐 앙드레 김 뭐 이렇게 거론하면서, 예, 저 뭐 이렇게, 앞으로 뭐 디자이너로 이게 성장하리라고 이제 생각 기대해서.
네.
왜냐하면 내가 그 대학 다니고 대학원에서 그 의상 전공할 때는 남자들은 없었어요.
그쵸. 매우 드문 거죠.
대학생들, 대학 출신이 없었고.
음. 음.
그러니까는 저는 이제 뭐랄까 좀 마음속에 혁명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혁명가를 꿈꾸는 패션 디자이너로서의 삶.
예, 그러니까 나 같은 생각을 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내가 이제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처음에 생각하시고 꿈꾸시던 또 혁명을 꿈꾸던 그런 것들이 실제 패션 디자이너가 돼서 좀 이렇게 해소되거나 풀리거나 아니면 이루어진 게 있었나요?
이게 해보면서 아, 이게 만만한 게 아니구나.
네. 어떻든가요?
이게 누구를 탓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이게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구나.
네.
이런 걸 근데 깨달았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제가 연세대학교 가정대학 지금 대학원에 등록을 했었어요.
입학을 하셨어요?
정식 등록한 제가 최초의 사람이에요.
최초의 남자?
예, 남자예요.
네.
대학원에.
여학생.
그래서 이제 이게 해가지고 했는데, 뭐, 연대에서 난리가 났죠. 그냥, 예, 뭐 도대체 어떤 인간이길래 이게 들어오냐. 뭐, 들어오지 않으면 안 되겠냐. 뭐 이런 식으로, 저 해서 그 다음 학기에 제가 등록해서 들어갔죠. 그때 뭐 그 들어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그걸 통해서 어떤 걸 느끼셔요? 지금 뒤돌아, 네.
여기 이제 이게 여러 가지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너무 이거 이래가지고서는 뭔가 이 죽은 학문이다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난 마음속에 좀 겸손하는 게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제 늦게서 깨달은 거지만 모든 분야는 겸손하게 접근하고 성실하게 임해야 되는데 내가 마음속에 아, 대학생이니 뭐 대학원생이니 뭐 이런 그 개념이 좀 물들어 있어가지고 제가 실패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도 잠깐 이 사회에 대한 부조리라든지 정의라든지 이런 거에도 관심이 많은데 통일에 대한 시를 특별히 많이 쓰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네.
통일은 이건 지금 천기누설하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지금 통일 얘기하면서 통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있어요, 사람이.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아. 어떤 면에서 보면.
어떤 면이요? 네.
남쪽이나 북쪽이나 마찬가지.
네.
근데 나는 그 비밀을 알아버린 것 같아.
뭐죠?
이거는 새로운 이념이다.
네.
새로운 이념인데 뭐냐면 창조적인 이념이다.
네.
확정되지 않는 이념이다.
네.
앞으로 창조되어야 할 이념이다.
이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내가 아마 최초일 거야, 아마. 그걸 몰라 사람들이. 얘는 모든 게 전부 다 뭐 과거의 잣대로 혹은 지금 누가 이렇게 하고 비슷하니까 너는 제 편이지, 너는 내 편이지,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음. 음.
그건 전혀 뭐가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드는 거지 이 남북 통일 문제를 풀어가는 자세가 아니라고.
네.
나는 우리가 이념이라든가 사상이라든가 이런 것은 왜 풀었냐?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념과 사상에 적용하는 거야. 근데 앞으로의 문제를, 다가오지 않는 문제를 푸는데 과거의 잣대를 가지고 과거의 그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그 문제를 풀려고 그러면
음.
절대 풀 수 없어.
네.
이 남북 통일을 하는데 기여하겠어? 절대 못해, 저게.
마찬가지 거꾸로 저쪽에서도 자기 공산주의에 꽉 취해 있어가지고 중독되었어, 이제 공산주의에. 이 중독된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남쪽에 있는 그 사람들을 갖다가 수용을 해가지고 이게 통일을 이루게 하자.
음.
아니, 저 나쁜 새끼지. 저 자본주의 물든 새끼. 저런 새끼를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 죽여버려! 그게 속이 시원하지. 얘는 절대 하나가 될 수 없어요.
네.
얘는 옛날의 잣대, 지금의 잣대를 가지고서 미래의 사건이랄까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 자체가 미련한 짓이다.
네.
전부 다 눈을 가리게 해야 돼. 이 간단한 진리를 수용을 못하게 하고, 수용을 안 하게 하고, 이게 된다 이게. 난 죽어도 좋다 이거야. 이걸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세계 사람들이 이걸 깨달으면 나는 죽어도 좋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저질러 놓은 거야.
선생님 오늘 인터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를 이야기할 때는 정말 시인의 감성이 충만하고 또 사랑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 정말 사랑꾼인 것 같고 패션이나 디자인을 얘기하면은 정말 어떤 혁명을 꿈꿨던 그런 어떤 또 패션 디자이너의 모습이고 또 사진도 하셨고 이렇게 다방면에 열정을 갖고 관심을 갖고 일을 해오셨는데 이렇게 이제 어쩌면 또 제 인생이 많이 남지 않았다 시간이 그런 생각도 일면 하게 되실 것 같아요.
네.
남아있는 내 인생이 동안 그동안 해왔던 모든 경험을 농축한다 그럴까요? 그렇게 해서 그래도 한번 꼭 해보고 싶은 에너지를 집중해보고 싶은 그런 분야나 꿈이 있으신가요?
네, 사실은요, 이게 우리가 정말 정말 이 땅에 태어난 이유와 특히 배운 사람들, 기득권층인 사람들, 오픈 리더라고 할까?
음.
사회에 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네.
각성을 해야 돼.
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다가,
음.
다른 사람들한테 잘 먹고 잘 살았다, 그 얘기 듣는 거에 전부면 우리나라는 미래가 없다.
음.
우리가 좀 배운 사람이라든가 이 사회에서 많은 혜택을 누리는 사람들은 우리가 각성을 해야 된다. 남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그치지 말고 그 라인에서 남에게 어떻게 더 베풀 수 있고 지금 고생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은 나의 수준에 가깝게 그 사람들을 이끌 수 있을까?
네. 음. 음. 네.
이걸 고민해야 하는 모습이 리더다 이게야. 이런 거 없이 내가 잘났으니까, 내가 열심히 많이 공부를 했으니까, 내가 많이 지금 모든 그 여러 가지 혜택 받고 있지만 이런 능력을 자랑 삼아 얘기는 해도 마음속에 책무가 없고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크다 그러면은 진짜 나라는 별 보일 미래가 없다.
네.
우리가 미래의 희망이면 나의 희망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희망이 되고 세계와 세계 역사의 희망의 물줄기에 합류하는 하나의 작은 요소, 힘이 되어야 한다.
음. 음. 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인생을 살고 싶으신 어,
예, 그렇게 하는데, 사실 이게 말은 번지르르 하게 하지만,
그렇게 해서 시를 계속 쓰실 건가요?
예, 그냥 사실은 이 사람들도 그럴 거예요.
<laughs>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도, 잠깐만, 야, 그럼 너는 어떠냐? 너 뭐 그렇게 살아? 이러면 할 말이 없거든. 예? 그러니까는 사실 이런 속마음만 갖고 그냥 이게 저 하고, 아유, 내가 그런 마음이 있는데, 내 역량이 뭘 어떻게 하겠어.
네. 네.
어? 이거 이렇게 나 허덕이는 것만도 벅찬데 이해해주라, 이 세상. 이제 이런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만 젊은이라든가 리더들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이 누리고 있는 이 행복이 내가 잘나서 내가 굉장히 대단해서 누리는 게 아니고 그 누군가가 희생이 있고 역사적으로 누군가가 걸음이 되어서 내가 부모가 혜택을 받았든지 내가 어떤 유산을 지금 이렇게 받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받은 만큼 고마운 마음으로 이 사회에 기여하도록 노력하는 그 모습들이 쌓이고 모아질 때 우리나라는 더욱 희망적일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